Every single day. 사자를 제가 네. 하나 카피해서 아니 이거 사진으로 네. 찍어서 제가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러실래요? 진원성 유래에 대해서. 아 그래요. 네, 그 말로 잠깐 해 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전화 몇 드리세요? 진원성의 사장님 네, 되신다. 박세진입니다. 거. 아 열심히 <laughs> 일하시고 계시는데 <laughs> 부끄러워하셨어요. <laughs> 네, 진원성이 어떤 잠깐 얘기만 네, 불태산 아니, 진원성. 아니, 저는 저 아예. 어린이 네. 불태산 어, 진원정이라는. 어, 식당에 왔습니다. 볼태산 그램핑 장을 구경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여기가 좀. 와, 여기. 어, 아, 여기는 무슨 야외. 그래서, 이거, 고기 구워먹고, 그, 생고기 육회. 불태산, 네. 진원, 진원섬? 한우 전문점? 응. 어. 아예 바베큐도 하게끔 이렇게 따서 아, 오, 여기서 음식을 만드나봐요. 대산 하늘 전문점 2007년도에 만든 진원석. 네. 어디 쪽에 계시지? 집 하나 짓는 거 똑같아 일반 사람들은 조금만 짓니까 싸게 싸겠단 말이야 이거 얼마 안 해. 우리는 사기 더 받아야 돼요 적을수더 받아야 돼 남는 게 없으니까 근데 사업이라는 게 남아야 되는데 지금 갖차 제가 쳐서 떠다 보니까 별로운 얘기까지 온 거예요. 보안 보안 보안. 음. 가장 빨리 해 버리고 안 벼가고 절에만 하면서 좋은 몇등 그냥 음 이때. 활하시네 활용하셔.